아이고, 오늘 화재 현장도 진짜 죽을 맛이었다. 어제 현장은 가도 가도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 적응이 되면 이상한 거 아니겠냐. 날이면 날마다 새로운 환경이 펼쳐지는데 적응이 될 리가 없지. 뭐 그건 그렇지. 근데 너 어떡하냐. 재수씨가 보고 싶어 하시겠다. 너 집에 안 들어간 지가 벌써 며칠째야. 뭐 일주일 정도 됐나? 너무한다 너무해 임마. 야, 재수씨가 너한테 이혼 도장 찍으란 말 안 한 거에 감사하게 생각해야 하는 거 알지? 안 그래도 나도 항상 감사하며 살고 있는 중이다. 감사만 하지 말고 임마. 받들어 살아라, 받들어 살아. 중현이가 올해 몇 살이지? 올해 초등학교 6학년, 13살. 와, 그 꼬물이가 벌써 내년에 중학생이야? 새삼 우리도 참 오래 봤다. 그치? 그러니까. 야, 출동 들어온다. 숨 돌릴 틈을 안 준다, 안 줘. 얼른 출동하자.
아빠, 자?
우리 공주님, 안 자고 뭐하고 있었어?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아빠 언제 들어오나 하고 기다리고 있었지.
미안해. 아빠가 너무 집을 못 들어갔지? 아빠 많이 보고 싶어?
그걸 말이라고 해? 나뿐만이 아니야. 엄마도 맨날 맨날 아빠 사진 보면서 울고 TV에 화재 소식 같은 거 나오면 울어. 엄마가 제일 불쌍해. 알아?
아빠가 미안해. 우리 중현이랑도 놀아줘야 하고 엄마도 안아주고 해야 하는데 지금 일이 너무 바빠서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네.
언제 들어올 거야? 아빠, 이번 주 금요일 엄마 아빠 결혼 기념일인 건 알지?
아,
봐, 기억 못하고 있을 것 같더라. 엄마가 달력에 동그라미까지 쳐놨어. 봐, 정확히 보이지?
그럼 아빠가 전날은 꼭 시간 내서 집에 들릴게. 무슨 일이 있어도 시간 낼게. 꼭.
당연하지. 전날은 꼭 와야 해, 아빠. 많이 보고 싶고 사랑해. 항상 조심해야 하는 거 알지?
언제 이렇게 컸을까, 우리 딸. 아빠도 많이 사랑해. 조심히 일할게.
응. 이제 이 말 했으니까 나는 잘게.
그래, 우리 공주님. 오늘도 좋은 꿈 꿔. 왔음 내 얼굴이라도 보고 가지. 왜 도시락만 전해주고 그냥 갔어? 나 바빠. 당신 얼굴 보려고 간 것도 아니고 그냥 밥 굶고 다니는 건 아닌지 도시락만 주고 가려고 했었어, 원래. 미안해. 연락도 제대로 못하고. 많이 서운하지, 당신? 알면서 뭘 물어봐. 미안해. 소방관 남편 둬서 호강도 못하고. 내가 죄인이야. 그런 소리 하지 마. 내가 당신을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데. 응? 맨날 친구들 만나면 우리 남편 소방관이라고 자랑하고 다닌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 세상에서 당신이 제일 자랑스러워. 여보, 감동이야. 이번 주 금요일 무슨 날인지 알지? 어? 기억하고 있었네? 아, 그럼. 무슨 날인데 까먹겠어. 그날은 무슨 일이 있어도 들어갈게. 알겠지? 그날 잠잘 생각하지 말고. 아휴, 정말 별소리를 다 해. 알겠으니까 항상 조심만 해. 나 당신 일하는 건 좋은데 다칠까봐 조마조마하니까. 알겠지? 알겠어. 그리고 도시락 고마워. 우리 팀원들 것까지 싸왔네. 잘 먹을게. 알겠어. 오늘도 힘내고. 이야, 재수씨 요리 솜씨 쩔더라 쩔어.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 얼마만에 먹어보는 집밥인지. 재수씨께도 감사하다고 꼭 좀 전해드려. 잘 먹었냐? 잘 먹었으면 다행이다. 나도 집에 들어가서 우리 엄마 집밥 좀 먹어보고 싶다. 야, 엄마, 결혼해서 네가 밥을 해줘야지. 애인이라도 좀 있으면 좋겠는데 이놈의 직업은 그럴 시간을 안 준다. 소화기랑 연애해야지. <laughs> 야야, 진정해라 진정. 연애는 사람이랑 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은 출동 건수가 적네. 날씨가 건조해서 산불 같은 거 많이 일어날 줄 알았더니만. 야, 불 안 나면 좋은 거지 임마. 간만에 야식으로 컵라면 어때? 좋지. 하고 말하는 순간 출동벨이 울리네 친구야. 아, 입이 방정이다 진짜. 다시는 한가할 때 한가하다고 말하지 말자. 이야, 소방찬. 오늘 결혼 기념일이라며? 어떻게 알았냐? 어떻게 알았기는 임마. 아주 카톡에 대놓고 자랑을 해놓으셨더만. 오늘 집에 가는 날이지? 오늘 같은 날에는 가야지. 대장님께도 말씀드렸어. 예, 좋겠다. 오랜만에 집에 가는 건데 좋은 시간 보내고 와. 일 나면 우리가 책임지고 잘 해결할게. 그래, 믿는다. 어차피 막내도 들어왔으니까 잘 가르치고. 걱정 마라. 이 형님이 잘 가르쳐 놓을 테니까. 그럼 나 들어간다. 잠깐만. 뭐야 이거? 대원이, 고환이, 방찬이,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이번 일 어떤 일인지 알지? 이 벌건 대낮에 백화점에 불이 나서 사람이 480명이 고립됐어. 지금 확인된 사망자만 해도 수십 명이란다. 전국에서 소방 지원이 있을 정도로 심각한 문제야. 어쩌면 목숨을 걸어야 하는 문제일 수도 있어. 네, 대장님. 나는 상환이처럼 허망하게 내 후배들, 내 동료들을 잃고 싶지 않다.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 목숨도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해. 그리고 남은 가족들의 삶도 꼭 무사하자 우리. 네, 대장님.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대장님. 그리고 특히 대원이는 아직 실전 투입 경험이 없어서 이번 일이 많이 힘들지도 몰라. 그러니까 방찬이가 많이 챙기도록 해. 알겠습니다. 자, 그럼 불 끄러 가자. 당신 별일 없는 거지? 뉴스 봤어. 괜찮은 거 맞지? 이거 보면 연락 좀 해주라. 중현이도 많이 불안해하고 있어. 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여보? 꼭 무사해야 해. 막내야, 상황 보고해. 우선 큰 불길은 어느 정도 잡혔으나 지금 잔불이 점점 또 커지고 있어서 언제 진화가 될지 예측이 안 된다고 합니다. 우선 고립자들은 대다수 구조했는데 아직까지 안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고 더군다나 오랜 시간 동안 화재가 일어나고 있어서 2차 붕괴 위험성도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이거 방화입니까? 몇 층에서부터 시작된 건데요? 4층. CCTV로 확인해본 결과 어떤 미친놈이 휘발유 들고 와서 2층에서부터 계속 뿌리고 온 모양이더라. 지금 지명수배 때렸대. 아, 진짜 미친 새끼. 지가 죽인 사람이 대체 몇 명이야? 그중에 한 아이는 5살인데 혼자 살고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우선 지금 일단 현장 투입될 두 사람이 필요하다. 고환이랑 대원이가 들어갈래? 대장님, 고환이랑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네가? 아이, 그래도 대원이를 넣는 게... 대원이는 아직 너무 이릅니다. 오늘은 현장 겪은 걸로 충분합니다. 대원아, 보조만 조금 도와줄래? 그래도 너무 위험하시지 않겠습니까? 지금 건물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데. 그래 임마, 너 오늘 결혼기념일도 제대로 못 챙기고 왔는데. 나랑 대원이가 들어갈게. 아니, 내 말대로 해. 대원이는 현장 경험이 너무 부족하고 오늘같이 큰일에는 우리가 들어가는 게 맞아. 대원아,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너 걱정해서 하는 말이니까. 네, 대신 무사하셔야 합니다. 꼭. 걱정 마 임마. 나 벌써 소방관만 15년 차다. 권아, 들어가자. 이 새끼 고집도. 그래, 가보자 일단. 딸, 자?
아빠, 아빠 괜찮은 거지? 아무 일 없는 거지?
아무 일 없어. 아빠 씩씩하게 사람들 구했다. 어때? 대단하지?
응, 우리 아빠 너무 대단하다. 너무 잘했어, 아빠. 정말 괜찮아?
아빠 우리 공주님 얼굴이 생각이 안 나네. 사진첩에 우리 공주 지금 사진이 없어. 아빠한테 사진 한 장만 보내줄래?
응? 사진?
여기. 갑자기 셀카는 왜?
아, 진짜 예쁘다 우리 공주. 눈도 엄마 닮고 코도 엄마 닮고 다 엄마를 닮아서 우리 공주 너무 예쁘다. 다행이다. 나 안 닮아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빠. 나가면 다 나 아빠 자식인 줄 알아.
<laughs> 그래? 딸, 학교 생활은 어때?
아빠 딸 반장이잖아. 완전 짱이지.
담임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있는 거지? 친구들이랑 싸우지는 않고?
당연하지. 쌤 말씀도 잘 듣고 있고 친구들이랑 싸우지도 않아. 근데 갑자기 이런 걸 왜 물어봐? 너무 뜬금없다, 우리 아빠.
중현아, 있지. 만약에 아빠가 없다면 어떨 것 같아?
아빠가 왜 없어?
있지. 아빠 없어도 우리 중현이 엄마 말씀 잘 듣고 중학교 들어가서도 꼭 다 같이 잘 지내야 해. 그런데 화나면 가끔 화도 내야 하고 절대 바보같이 양보해주지는 말고. 우리 딸, 알겠지?
갑자기 그런 소리는 왜 하는 거냐니까? 아빠, 아빠, 왜 그래? 왜 그래, 아빠?
사랑해, 우리 공주. 야, 소방찬! 당장 전화 받아라! 나 아직 안 죽었다. 말해. 아, 뭔 개소리야. 네가 죽긴 왜 죽어? 화재 진압 끝났어. 곧 네가 있는 곳으로 구조팀 들어갈 거야. 미안하다. 네가 등 떠밀 때 같이 있었어야 했는데. 그랬으면 구조자도 같이 갇혔겠지. 등신아. 그분은 괜찮아? 다리 절단해야 할 것 같대. 너무 오랫동안 깔려있어서 피부가 다 죽고 혈관도 다 죽었다더라. 그래도 다행이다. 살아계셔서. 너도 곧 구출될 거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 고아나, 근데 나 너무 춥고 잠 온다. 안 돼. 안 돼, 방찬아. 조금만, 어? 딱 10분만, 아니 5분만, 5분만 더 버텨주라. 어? 방찬아, 대답해. 야, 소방찬! 야! 나 살아있는 거야? 일어났어? 당신 일주일 만에 눈 뜬 거야. 이 나쁜 인간아. 일주일씩이나? 그래. 나랑 우리 중현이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전화도 제대로 안 받고 나한테 전화라도 아님 답장이라도 좀 해주지. 미안해. 미안해, 여윤아. 많이 걱정했지. 미안해. 아픈 데는 없어? 그때 깔린 다리가 좀 아프긴 한데 이 정도는 괜찮아. 견딜만해. 다행이다. 괜찮아서. 그리고 살아줘서. 중현이도 여보한테 너무 고맙고 자랑스러운 아빠라고 편지도 써놨어.
읽어봐. 당신 깨어나면 주려고 했으니까. 아, 나 눈물 나려고 그런다. 당신이랑 중현이한테 잘해준 거 하나 없는 아빠인데. 당신 이번에 표창장 받는데 진급도 한다더라. 당신 이번 일에 많은 사람들을 살렸어. 처음에는 당신이 솔직히 좀 원망스럽고 미웠지만 지금은 당신이 너무 자랑스러워. 너무 멋져. 내 남편. 결혼기념일 못 챙겨서 미안해. 반지 사뒀었는데. 나중에 당신 괜찮아지면 내 손가락에 끼워줘. 알겠어. 그럴게. 지금 중현이랑 같이 병원으로 가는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 여보. 저는 그날 화재 현장에서 100명이 넘는 사람들을 구조했습니다. 많은 분들을 구조한 공이 인정되어 1계급 특진을 하게 되는 영예를 얻기도 하였죠. 항상 소방관이라는 직업에 긍지를 가지고 일했지만 이번 일은 특히나 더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저희 가족이 저를 가장 존경한다고 사랑한다고 말해줬으니까요. 세상 모든 곳에서 지금도 묵묵히 화마와 싸우고 계시는 소방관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드리고 싶습니다.